사도행전 사 장 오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통해 십자가의 임상실험은 끝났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의 임상실험은 끝났습니다. 좋은 질문에서 좋은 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질문이 틀리면요, 답도 틀려요. 제가 아는 분 중에 이 다이어트 전문가가 있습니다. 그분이 전문가지 제가 전문가는 아닙니다. 그분은 살 빼는 것 때문에 티비에도 나왔고요. 다이어트로 책까지 냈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저희 누나예요. 바로 제 누나인데, 저희 누나 보고 사람들이 자주 묻는 말이 있어요. 뭘 먹어야 살이 빠지나요? 그럼 저희 누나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안 먹어야 살이 빠집니다. 그러니까 다이어트 실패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뭘 먹어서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 틀린 질문을 하는 거예요. 사실 평범한 사람이라면요, 누구나 자기가 소비하는 에너지보다 많이 먹으면 살이 찝니다. 그래서 더 움직이거나 아니면 덜 먹거나 그래야 되죠. 그러니까 음식의 문제가 아니라 생활 패턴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질문을 바꿔야죠. 혹시 주변에 최근에 살을 뺀 사람이 있습니까? 어, 저 뒤에 있으신데 있으십니까? 그러면 이렇게 물으셔야 돼요. 당신의 하루는 어떻게 보내고 있습니까? 당신의 일주일은 어떻게 보내고 있습니까? 우리 주변에서도 간혹 찾기 힘들지만 남자 성도님들 중에서 배 안 나오신 분들 있잖아요. 찾기 힘들지만 그분들에게 가서 물어보십시오. 일주일을, 한 달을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삶을 묻는 것이 바른 질문입니다. 답을 찾고 싶으면요, 질문을 잘 해야 합니다. 영국이 인도를 점령했을 때 일입니다. 인도를 점령했는데 골칫거리 하나가 생겼습니다. 코브라예요. 뱀, 코브라. 인도 곳곳에 있는 코브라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죽고요. 영국에서 하려고 하는 일도 잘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영국 총독이, 그러니까 영국에서 파견된 인도 총독이 어떻게 할까? 이놈의 코브라가 문제니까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총독이 좋은 대안을 세웁니다. 그래. 그래도 인도 사람들은 뱀을 좀 덜 무서워하니까 인도 사람들에게 코브라 한 마리를 잡아올 때마다 돈을 줘야겠다. 그리고 이제 코브라를 잡아오면 돈을 주겠다고 정책을 폈습니다. 그러니까 인도 사람들이 돈 준다고 하니까 코브라를 곳곳에서 잡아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코브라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도 줄어는 들었는데 없어지진 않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니까 다시 이전처럼 인명피해가 다시 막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총독이 뭐가 문제일까? 한번 조사해봐야겠다. 그리고 밑에 관리들에게 조사해봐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인도의 각 가정에서 코브라를 키우고 있는 겁니다.
이제 그 키워다가 그거 가지고 오고요. 어떤 사람은 이제 코브라 대규모 농장을 운영하는 거예요. 그 총독이 그걸 알게 돼서 아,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더 이상 이제 돈을 주지 않겠다라고 결정을 했어요. 그랬더니 키우고 있던 것을 사람들이 이제 더 이상 키울 이유가 없으니까 다 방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전보다 더 많은 코브라가 생겨가지고 문제가 됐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게 코브라 효과라는 말로 어떤 정책을 실행해서 더 안 좋아진 경우 이걸 코브라 효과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총독은요, 코브라 문제는 알았는데 사람은 몰랐어요. 사람에 대한 질문을 하지 않으니까 제대로 된 해결책이 나오지 않는 거죠. 그 중국의 진시황제, 그러니까 이름 처음으로 황제라고 불렀다 해서 시황제, 그러니까 최초로 통일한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라를 통일하고 스스로 황제라고 이제 칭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통일한 이 진나라가 계속 이어지길 바랬어요. 생각해보니까 북쪽에서 오는 이민족, 아니 중국 입장에서 이제 오랑캐, 북쪽의 오랑캐를 잘 막으면 나라가 이어질 수 있겠다. 그리고 쌓은 게 만리장성입니다. 대단한 공사죠. 믿을 만한 방어책입니다. 그런데 진나라는요, 오랑캐에게 망하지 않습니다. 시황제와 아들, 시황제가 죽고 나서 그 아들의 폭정 때문에 나라가 망합니다. 나라를 지키는 일, 성벽이나 국력이 하는 것이 아니라 알고 보니 사람이 문제였습니다. 사람을 모르면 답이 나오지 않아요. 어, 저에게 설교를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이요, 목회자에게 독서를 굉장히 강조하십니다. 그냥 강조하시는 정도가 아니라 혹여나 제가 한 주간 책을 한 권도 읽어가지 못하면 첫 번째 하시는 질문, 박 목사, 밥은 먹었어? 잠은 잤어? 그러니까 책을 안 읽었으면 밥을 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른 목회자들에게 하는 말, 목사가 설교하는데 책을 안 보면 목회를 그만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서-, 설교를 하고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하는데 성도들의 삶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만으로 내 삶은 답이 됩니다. 내 삶은 내가 알고 있으니까. 그러나 성도들의 삶이 질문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답을 주니까 답이 되는 게 아니라 답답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유명한 독일 신학자 칼바르트가 목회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한 손에는 성경을, 한 손에는 신문을 들어라. 삶을 알아야 바르게 답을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바른 답은 무엇입니까? 언제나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오신 거예요. 제도를 바꾸려고 오신 분이 아니라 사람, 그 문제인 사람을 바꾸러 오신 분이에요. 예수님은요, 법률을 더 엄격하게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그래도 삭개오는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 제가 다른 사람에게 속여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나 갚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은요, 십자가 형벌에다가 더 어려운 고통을 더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도 십자가 형틀에 붙들린 강도는 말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사람이 변합니다. 오늘 본문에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죠. 다른 이름으로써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구원 그러면요, 사실 조금 멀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냥 죽어서 천국 가게 되는 티켓 하나 확보하는 거, 미리 티켓 예매하듯이 믿음 갖는 거, 구원, 그렇게 생각될 때가 있거든요. 근데 구원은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영혼 구원이란 말은 내 삶 전부를 구원하셨다는 이야기죠. 겉모습뿐 아니라 내 삶 전부를 이야기하는 것, 겉모습뿐 아니라 내 뒷모습도 구원받는 것, 그것 삶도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변화시키는 것, 그것이 구원입니다. 사람들 중에서요, 겉모습만 보면 아, 저 사람에게 과연 복음이 필요할까? 이렇게 생각되는 사람도 있거든요. 이미 행복해 보이고 잘 살고 문제없어 보이는 사람들 있어요. 겉모습만 보면 멀쩡해 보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한 사람들이잖아요. 겉모습은 대단히 멀쩡해 보입니다. 대제사장 안나스, 가야바, 요한, 알렉산더. 뭐 이 대제사장이라고 하는데 엄밀히 말하면 이 안나스는 대제사장이 아니고 원로 대제사장이고요. 그 다음 나오는 이 가야바가 지금 대제사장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대제사장 그룹이에요. 겉모습은 굉장히 화려하죠. 쉽게 말해서 뭔가 한 가닥씩 한 가닥씩 하는 사람들이에요. 겉모습은 굉장히 강해 보입니다. 스스로 권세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뒷모습은 강하지 않습니다. 칠 절에 보니까요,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무슨 권세와 무슨 이름으로 이렇게 행하느냐. 자신들이 권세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상대방의 권세에 대해서 묻는 거예요. 불안해서 그렇습니다. 오히려 자기가 권세가 있다고 생각하는 그거 더 지키려고 몸부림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모습으로는 센 척하고 있지만 뒷모습은 한없이 연약한 거예요. 원래 속이 약할수록 더 강한 척하는 거예요. 가정폭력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되게 센 척하는데 그 속에는 두려움과 불안감이 있어서 그래요. 자기의 그 모습 감추려고 오히려 더 강하게 행동하거든요. 자기 고집 절대로 꺾지 않는 사람 있죠. 그 사람이 강해서 고집을 안 꺾는 게 아니라 내면이 약하니까 그 고집 붙들고 있는 거예요.
제가 앞서서 만리장성 이야기했는데요. 만리장성 보고 온 사람들 굉장히 대단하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중국 딱 한 번 갔다 왔는데 그건 못 봤어요. 아, 보고 왔어야 되는데. 그 만리장성 그 위험을 보면서 사람들 참 대단하다 그래요. 중국이 야, 이 만리장성을 쌓을 만큼 강했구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만리장성은요, 중국이 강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민족을 두려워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겉으로는 강한 척하고 있지만 뒷모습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스스로 권세 있다고 생각하는 대제사장과 사람들 겉모습이 화려하지만 그들에게도 나약한 뒷모습은 있다라는 거죠. 그들에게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사람들은요, 자신의 뒷모습을 잘 보지 못합니다. 거울을 봐도 그냥 앞모습, 겉모습만 보고 겉모습만 다듬어요. 거울은 우리 뒷모습을 보여주지 못합니다. 웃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요. 센 척하지 못하는 모습, 씩씩한 척하지 못하는 모습, 거울은 보여주지 못하는 그 뒷모습이 있어요. 예수님은 그 뒷모습도 구원해 주십니다. 뒷모습까지 구원하신 예수님의 그 능력은 이미 검증이 끝났어요. 복음서가 다 그 이야기거든요. 약한 사람 건져주신 이야기. 제가 요즘 관심을 가지는 것 중에 하나가요, 이 임상실험이에요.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치료제 백신, 도대체 임상실험은 언제 끝나나? 사실 지금 치료제와 백신 개발은 다 끝났어요. 임상실험이 남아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얼마 전에 뉴스에 났죠. 이제 쪽제비 임상실험을 통과했대요. 이제 원숭이 임상실험하고 그거 통과하면 사람 임상실험한대요. 보통 백신이나 치료제가 빨리 개발되면 일 년, 빨리 개발되면 일 년, 뭐 빨리 개발되면 일 년 육 개월 그렇대요. 근데 요즘 뭐 어떤 나라는 제가 차마 미국이라고 이야기 못 하겠는데 그거 줄여보겠다고 팔 개월 줄여보겠다고 동물 실험 생략하고 지금 사람한테 임상 실험 중인 나라도 있습니다. 제가 어떤 나라인지는 말을 못 하겠어요. 그러니까 치료제가 바이러스를 죽이긴 하는데 이게 사람 몸에 들어가서도 그 역할을 잘 하는지, 부작용은 없는지, 좀 지내봐도 괜찮은지, 복음이 선포되어졌는데 과연 사람이 변하기는 하는지, 예수님이 이 땅에 투입되셨는데 과연 부작용은 없이 사람은 잘 변하는지, 십자가의 임상실험은 이미 끝났습니다. 예수님께 뒷모습을 보여주지 않은 사람은 있어도요, 보여주고 나서 회복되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베드로를 보면요, 겉모습은 굉장히 강해 보이잖아요. 의지도 강하고 성격도 시원시원하고 다 잘할 것 같아요. 근데 뒷모습은 그렇게 강하지 못했습니다. 어, 예수님이 잡혀가실 때 예수님을 부인하고 말잖아요. 어쩌면 스스로 깜짝 놀랐을지도 모릅니다. 내가 이렇게 나약했나.
내가 이렇게 부족했나? 실망스러운 자기 모습 때문에 좌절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이미 베드로의 그런 뒷모습 알고 계셨거든요. 그는 보지 못했던 베드로의 연약함 예수님 보시고 네가 닭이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거다. 이 알고 계신다고 말씀해 주신 이 말은 책임지시겠다는 약속이에요. 예수님을 부인하고 다시 물고기 잡으러 갔던 베드로 찾아가셔서 회복시켜 주잖아요. 사람들은 넘어지기 전까지는 자신의 뒷모습을 잘 몰라요. 힘든 일이 있을 때 또 좌절하는데요. 사실 힘든 일 때문에 좌절하는 것도 있지만 견디지 못한 자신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요. 내가 이렇게 약했었나. 잘 견딜 줄 알았는데 무너지고 있거든요. 걱정 없이 지낼 줄 알았는데 잠이 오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 잠 못 드는 내 모습을 보고 놀래가지고 내가 왜 잠을 못 자지 그 생각하느라 또 잠을 못 자요. 이게 사람이에요. 내가 몰랐던 뒷모습이죠. 예수님의 소망이 되신 이유, 구원이 되시는 이유는요, 그 영혼의 구원은요, 이런 뒷모습까지 구원해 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책임져 주신다는 이야기죠. 사마리아 여인을 예수님 만나셨을 때 예수님은 뒷모습부터 이야기를 해요. 너의 남편 데려오라. 다섯 명의 남편을 거쳐온 이 여인에게 남편 이야기는 제일 꺼내기 힘든 이야기죠. 다락방 깊은 곳에 숨겨놓고 꺼내고 싶지 않은 상처, 그런 모습이에요. 예수님은요, 마당하고 거실부터 보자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숨겨놓은 다락방 문부터 여시는 거예요. 남들에게 고백하기 싫은 죄, 남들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은 상처, 그 방문부터 열어보자는 거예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키는요, 숨겨진 다락방 열쇠 그거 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곤혹스럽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방을 회복시켜 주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 방부터 새롭게 해주시려고 하는 거거든요. 결국 이 여인도 예수님의 그 말씀을 받아들이잖아요. 부인하지 않고 인정합니다. 결국 회복됩니다. 믿음은요, 나의 뒷모습이 있다라는 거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약하다는 거 인정하는 거예요. 얼마 전에 한 분과 대화를 하는데요. 본인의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면서 자꾸 요즘에 본인의 신앙을 보면 볼수록 약하다라고, 그렇게 약함이 보인다라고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동행이 내 삶엔 일도 없는 것 같고, 말씀대로 살고 싶은데 그렇지 못할 때가 더 많고, 한 번 말씀대로 사는 것 같으면 하루 종일 말씀 잊고 살고, 그 전에 생각하지 못했던 자신의 연약함이 자꾸 보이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나름 다른 사람, 믿지 않는 사람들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는데 다른 사람은커녕 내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 아닌가, 그런 마음이 들더라는 거죠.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런 내 믿음에 대한 절망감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자꾸 자기 자신의 뒷모습이 보여지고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하나님께 더 깊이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요, 포토샵한 사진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나의 뒷모습에 관심이 있으신 거예요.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지금 베드로를 중심으로 보면 두 부류의 사람들이 대조되거든요. 관리들, 장로들, 서기관들, 대제사장들, 겉모습이 잔뜩 포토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뒷모습은 감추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또 한 부류는 누구냐면 치료받은 거지요. 태어날 때부터 걷지도 못하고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사람들 많이 다니는 곳에서 자신의 장애를 드러내고 구걸하는 것. 이 사람은요, 숨길 뒷모습이 없어요. 오히려 뒷모습을 다 드러내고 삽니다. 더 많은 사람에게 자신의 장애를 보여주어야 먹고 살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구원은 이 병자가 받습니다. 숨길 뒷모습이 없어서 숨기지 않았는데 그 덕분에 구원받습니다. 예수님도 산에서 설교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되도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그들이 천국을 소유하고 천국에 들어가기 때문이다. 여기서 말하는 가난 많이 들어보셨죠? 극심한 가난을 이야기합니다. 그 무엇도 없는 정말 처절한 가난을 이야기합니다. 그럴듯한 내 모습은 아무것도 없는 것. 내 모습 그냥 그대로인 사람. 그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죠. 다른 말로 말해서 뭐 있는 척 할 거리가 없는 사람들, 그럴듯한 게 하나도 없는 그 사람들, 뒷모습 그 모습 그대로 보여주는 사람들을 예수님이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척하지 않는 사람, 씩씩한 척하지 않고 괜찮은 척하지 않고 믿음 좋은 척하지 않고 뒷모습 그대로 보여주고 인정하는 사람. 그 사람들이 천국을 소유한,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제일 불쌍한 사람이 안 괜찮은데 괜찮은 척 하는 사람들이죠. 우리나라 조선시대의 최고 베스트셀러가 된 책이 있습니다. 열하일기거든요. 이 박지원이 이 당시 청나라죠. 중국 이 건륭 황제의 칠순잔치에, 우리나라가 얼마나 힘이 없으면 다른 나라 황제 칠순잔치에 강제로 가야 되는 거예요. 가는 사절단 중에 흔히 말해 꼽사리로 끼워가지고, 원래 사절단은 아니고 사절단 중에 아는 사람 한 명씩 데려갈 수 있거든요. 그 이제 그 중에 같이 가면서 적은 여행기입니다. 거기 보면 여행 중에 일어났던 에피소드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어, 황제 생일에 맞춰 가려다 보니까 날이 너무 촉박한 거예요. 그래서 뭐 굉장히 강행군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말을 타고 이제 막 강을 건너기도 하는데, 보통 저는 지금까지 말을 탄다 그러면요, 말 타는 사람이 고삐를 잡고 잘 달려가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 책에 보니까 이 우리나라 선비들과 양반들은 옷이 이렇게 길잖아요. 길어가지고 말을 본인이 잘 몰고 가지 못하는 거예요. 앞에서 말구종이라고 하죠. 사람 시종이 말을 끌고 가면 그냥 앉아 있는 거예요. 말 탄 효과는 안 걷는다는 것 뿐이에요. 그냥 도도한 척, 괜찮은 척 이제 그러고 가는 거예요. 기품 있게 가는데 이제 너무 촉박하게 가야 되니까 물이 막 넘실넘실 거릴 때도 건너가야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강을 건널 때도 그래도 이렇게 기품 있게 갖는 거예요. 근데 물살이 너무 세니까 넘어질 것 같고 그 물에 빠질 것 같으니까 그때부터 바짝 엎드려서 말을 끌어안기 시작합니다. 박지원의 표현대로 말과 내가 하나가 되고 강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것 같아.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표현이 멋져서 하나가 된다는 거지 체면이고 체통이고 다 내려놨다는 거예요. 괜찮은 척 하지 않고 살겠다고 꽉 매달리는 거예요. 그제서야 살아납니다. 신앙은요, 폼생폼사 척이 아니라는 거예요. 체통 지키느라 괜찮은 척 하지 않고 간절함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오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우리 삶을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붙들어 주시고 연약한 점, 뒷모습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는 겁니다. 요즘 이제 뭐 유튜버들 많잖아요. 그 중에 이제 부부가 유튜버를 하는데 비글 부부라는 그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데 삼십 대 초반 이 부부가 이 자신들의 일상을 공유하고 아이들 키우는 뭐 육아 공유하고 그래요. 기독교인입니다. 평소 유튜브 방송에서도 뭐 신앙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뭐 굳이 뭐 전도하려고 막 이야기하진 않는데 자연스럽게 신앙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그 중에 한 번 이제 유튜버 내용 중에 이 아내가 남편에게 물어요. 당신은 어떻게 하나님 믿게 됐어? 그러니까 남편이 이야기를 하는데 어, 그 이야기에서 굉장히 솔직함이 묻어나더라고요. 그 남편이 자신이 열심히 교회를 다니게 된 이유가 오로지 엄마 때문이래요. 자신은 엄마를 너무 좋아하는데 엄마가 가장 좋아하는 일이 자신이 교회 가는 거래요. 그래서 교회를 갔대요. 그런데 또 자기 엄마가 교회 다른 사람들이 은혜를 받으면 그렇게 기뻐하더래요. 그래서 아, 나도 엄마에게 기쁨이 되어야겠다. 그래서 이제 은혜를 받고 싶은 거예요. 흔히 말해서 뭐 기도원 가서 수련회 때 눈물 좀 흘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수련회를 갔는데 다 우는데 자기만 눈물이 안 나는 거예요. 엄마에게 효도하고 싶은데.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울 수 있을까 한참 고민하다가 슬픈 생각을 해야겠다. 그래서 엄마가 죽는 상상을 했대요. 그러니까 눈물이 나더라는 거죠. 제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요, 꾸미지 않는 신앙이 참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차츰차츰 자신이 어떻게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는지 쭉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신의 뒷모습을 그대로 다 보여주고 인정하고 하나님께 그 모습 그대로 나아가더라고요. 그렇게 고백하니까 정작 진짜 힘들 때, 숨기고 싶은 뒷모습이 생길 때 하나님이 힘이 되시더라는 거예요.
아들 두 명이 있었는데요. 둘째 아들이 돌이 채 되기도 전에 세상을 떠납니다. 불과 최근의 일이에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글을 올리더라고요. 인생의 바닥까지 와보니 남는 것은 복음밖에 없었습니다. 가까운 지인들만 찾아오는 조용한 빈소에서 제가 가장 많이 하는 말입니다. 아들을 잃은 젊은 아빠의 정신 나간 소리로 들릴 수 있지만 진심입니다. 인생의 바닥까지 와보니 남는 것은 복음밖에 없습니다. 돈과 명예 그 어떤 것도 저에게 위로가 될 수 없습니다. 천국 이 한마디만 제게 위로가 됩니다. 죽어 천국 가는 날 우리 아들 다시 만날 수 있고 다시 안을 수 있고 다시 눈을 보고 웃을 수 있다는 사실만이 제게 위로, 위로가 됩니다. 언젠가 죽는다라는 말이 누군가에겐 절망이지만 천국을 가슴에 품고 먼저 보낸 막내를 만날 수 있는 우리 부부에게는 죽는다라는 말이 소원입니다. 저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아직 납득하지 않고 이해되지 않지만 그분이 언제나 선하시다는 사실을 여전히 믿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뜻이 언제나 나의 뜻보다 위대하다는 사실을 여전히 믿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 처음 할 때 자신의 뒷모습을 그대로 인정하고 고백한 신앙이요, 나중에 남들에게 보여줄 수 없는 그런 뒷모습조차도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그 모습까지 구원해 주시고 있다는 거 고백하는 신앙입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굉장히 유명한 구절입니다. 다른 이름으로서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그 이름 우리에게도 주셨습니다. 그 사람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를 향한 그 구원, 우리의 앞모습, 겉모습뿐 아니라 우리의 뒷모습까지 구원해 주시는 겁니다. 대제사장들처럼 교회 생활 잘하고요, 교양 있게 신앙생활 하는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믿음은 교양이 아닙니다. 속마음이에요. 가꾸지 않은 숨기고 싶은 뒷모습, 숨길 수 없는 뒷모습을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 숨기고 싶지만 숨길 수 없는 뒷모습을 가지고 살잖아요. 그거 해결하고 싶어서 몸부림치며 살아갑니다. 어떤 이는 그거 해결하고 싶어서 성공하려고 하고요. 그거 해결하고 싶어서 돈 벌려고 하고요. 어떤 이들은 나도 모르게 내, 내 뒷모습 숨기려고 소중한 가족들에게 상처를 주며 살아갑니다. 그래도 해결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문제는 돈이 아니라 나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가족이 아니라 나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상황이 아니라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답은 언제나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뒷모습까지 책임지시고 해결해 주십니다. 그 십자가의 효력, 그 임상실험은 이미 이천 년 전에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도 내 뒷모습까지 주님 앞에 들고 나와 그 모습 회복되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 그분 때문에 우리가 살아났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으로 고백하면서요, 내 삶도 회복시켜 주옵소서, 그렇게 간절함을 담아 찬양으로 고백합니다.